안녕하세요. 동네수의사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당뇨병 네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저혈당증의 원인이 뭐냐면, 보통 이제 인슐린을 투여하게 되면 보통 이제 강아지의 저혈당은 흔하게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결하는 방법까지 같이 알아보면, 자, 일단 저혈당증이 왔을 때 그 증상이 그렇게 분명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듯이 뭐 저혈당이 왔다고 강아지가 막 쓰러지거나 갑자기 막 그럴 정도는 아니고 이제 좀 애매한데, 일단은 원인부터 알아볼게요. 원인은 일단은 과량의 인슐린을 투여, 내가 평상시에 주는 인슐린 양보다 너무 많이 투여를 했거나, 그 다음에 절식, 밥을 거의 안 먹었는데 인슐린을 투여했거나, 그 다음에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혈당이 떨어졌거나, 그 다음에 이제 갑상선 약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저번에 제가 병발질환에 갑상선 뭐 기능저하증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치료할 때 먹는 갑상선 약을 먹게 되면은 저혈당증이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취나 수술을 했거나, 그 다음에 급성 질병, 저번에 말씀드린 부신피질 기능 항진증이나 요로감염을 해결하고 나서 이제 저혈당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혈당증이 나타났을 때는 혈당 농도를 측정해서 확인을 해야 되고요. 보통은 이제 임상 증상이 나타나고 이걸 해결하고 난 다음에는 이전 용량의 50%로 좀 줄여서 인슐린을 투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재발을 방지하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 인슐린을 투여하고 나서 적어도 2시간마다 이제 계속 그 혈당을 측정을 한 8시간 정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혈당 곡선에 근거해서 인슐린 양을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하다 보면 당뇨성 케톤산증이라고 해서 소변에서 이제 케톤이 검출되는데요. 자, 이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당뇨가 유지가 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절식이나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탈수에 의해서 유도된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서 이게 이제 식욕 부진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각한 저혈당증과 케톤체를 생산해 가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삼투성 이뇨가 유발되거든요. 그래서 삼투작용으로 소변이 계속 나가게 되면은 탈수가 생기겠죠. 그 탈수가 생기면은 이제 그 안에 그 나트륨이나 칼륨이나 인산염 이런 전해질이 소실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당뇨성 케톤산증을 보통 DKA라고 하는데, 이걸 확진하는 방법은 보통 이제 증상만 봤을 때는 뭐 다음 다갈증, 다식증, 체중 감소 이런 거는 임상 증상이 일반 당뇨병이랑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보호자가 알 수 있는 거는 졸음증이나 식욕부진이나 구토, 뭐 병발하는 질병하고 연관이 있고요. 보통 이제 동물병원에서 신체 검사를 했을 때는 야인 몸 상태, 그 다음에 탈수. 탈수는 보통 이제 강아지의 그 피부를 잡아당겨 보시면은 피부가 약간 푸석푸석하고 탄력이 떨어지는 걸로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울하고 엑스레이로 봤을 때 간이 비대되어 있고, 그리고 호흡이 빠르고, 그 다음에 호흡할 때 아세톤 냄새, 약간 그 술 냄새처럼 아세톤 냄새가 나면은 이제 조금 케톤 산증이 생겼구나 볼 수 있고, 확진은 어떻게 하냐면 소변 검사를 해서 그 케톤체가 그 소변에서 나와야 돼요. 그렇게 되면 당뇨성 케톤산증을 확진할 수 있습니다. 자, 이 DKA를 평가할 때 이제 필요한 실험실 검사는 당뇨병과 비슷해요. CBC, chemistry, 소변 검사, 소변 배양 검사 해야 되고, 보통 이제 고혈당증이나 고콜레스테롤 혈증, 간 효소 증가, 이것도 이제 당뇨랑 비슷하게 나오고, 이제 다른 거는 요 케톤 요증이 생긴다, 요게 다른 거고요. 그 다음에 질소혈증이 탈수가 생기면 나타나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트륨, 칼륨, 인산염이 부족해지고 전해질 결핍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높은 음이온차에 의해서 대사성 산증이 생기고요. 당뇨와 케톤요증이 소변에서 발견됩니다. 요로 감염도 흔하기 때문에 소변 배양 검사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DKA의 치료 방법은 이제 주로 병원에서 하게 되겠죠. 정맥요법, 쉽게 말하면 혈관으로 수액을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슐린을 투여하고, 정맥 수액 치료의 목표는 체액량 결핍을 보충을 해서, 아까 여기 보면 탈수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전해질 결핍을 복구하고 혈당 농도를 낮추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선택하게 되는 수액은 0.9% 생리식염수를 첫 6시간 이내에 체액 결핍량의 절반 속도로 정맥 투여를 한 다음에 나머지 결핍과 유지량은 18시간 정도 투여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주로 입원해서 수액 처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변 생산량을 잘 감시를 해서 예상한 소변이 나오지 않으면 탈수 정도를 너무 과소평가해서 수액을 너무 적게 줬거나, 만약에 충분히 줬는데도 그러면 핍뇨성 신부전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야 되고요. 또 6시간 후에 혈청 칼륨 농도를 측정을 하고요. 이제 왜 칼륨 농도를 측정하냐면 아까 칼륨이 부족해지니까, 그래서 이제 생리식염수에다가 1리터에 한 40 정도의 염화칼륨을 첨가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수의사가 이제 판단을 해서 용량을 정확하게 측정을 해서 이제 수액으로 전해질을 보충해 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인슐린 투여의 목표. 일단은 저혈당증을 안 생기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점진적으로는 혈당 농도를 좀 낮추는 거고, 그 다음에 케톤체 형성을 정지시켜서 DKA가 오지 않도록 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케톤 대사가 증가가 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지질 분해와 단백질 분해 대사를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DKA를 처치하는 동안에 혈당 농도를 너무 정상 범위로 감소시키려고 하는 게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떨어지는 게 좋고, 오늘 입원을 했다고 해서 오늘 중으로 바로 혈당 농도를 정상 범위로 감소시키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당뇨병 마지막 시간 마쳤고요. 이제 4강에 걸쳐서 이제 당뇨병의 대단원의 막을 내렸고요. 지금 이제 텍스트에 있는 내용은 제가 거의 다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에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주시고요. 다음 주는 이제 다른 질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른 질병은 지금 쿠싱을 할까 생각 중인데 아마 변동이 없으면 아마 쿠싱을 할 것 같고요. 그 쿠싱도 아마 이렇게 자세하게 나갈 것 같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